맛은 어떠시대요? 괜찮대요?
별말 없는데?
배달한 초밥이 십 인분이나 되는데 누가 다 먹었을지를 두고 의견을 나누기도 합니다.
와, 근데 저기 사모님 진짜 양 많으신 것 같아요. 드시는 거 보면. 십 인분을 아들, 아드님들이 드시나?
아, 모르겠어요. 그렇다고 초밥을 쌓아두진 않을 거 아니야.
상하죠. 하루만 지나도.
영화 기생충을 언급하며 김 씨 외에 음식을 나눠 먹은 외부인이 누굴지도 궁금해합니다.
나는, 나는 개인적으로 기생충이 있다고 생각해. 밑에 사는 기생충이 있든지 뭐가 있어.
십 인분씩 그렇게.
그렇지 않니?
이 인분씩만 먹어도 그 사모님하고 아들 둘인데 육 인분이면 충분할 텐데.
배 씨는 비서 A씨의 전임자도 똑같은 걸 궁금해했다고 언급했습니다.
못 풀고 간 미스테리야. 나한테 맨날 그랬어. 저걸 진짜 다 드시는 거냐고.
그렇다고 사모님이 뭐 그렇게 맨날 말라, 말라 있으신데 굳이 그렇게 뭐 아들들이 잘 먹나 봐 그 생각을 했죠.
두 사람의 대화가 법인카드로 산 음식을 누가 소비했는지 밝히는데 핵심 정황이 될 거란.